자, 송혜령 장관님 반성하십시오.
송미령입니다.
송미령 장관님, 제가 이름도 헷갈릴 정도로 부르기 싫으네요.
헌법
아니 지금 뭐 내란몰이 TF가 아니라 헌법 존중 TF고 본인이 그래서 유임됐다고 하는데요. 자, 헌법 존중 TF 뭐 한다고 써 있는지 보십니까? 언론 보셨습니까?
언론 아직 못 봤습니다.
조사 범위, 아니 국무회의에서 안건 못 보셨습니까?
제가 어제 국무회의 참석을 못했습니다.
자, 제가 질문하니까 질문 끝나고 답을 하시던지 하세요. 조사 대상, 조사 범위 한번 보십시오. 비상계엄 전 6개월, 후 4개월, 10개월 동안 컴퓨터 탈탈 털고 핸드폰 보고 인터뷰하고 서면 조사하겠다는데 이게 무슨 헌법 존중 TF입니까? 공무원들 다 조사하겠다는 건데, 그리고 이것을 해서 인사권에 반영하겠다는 건데, 무슨 말을 그렇게 웃으면서 그렇게 하실 게 아니라 반성 한번 해보십시오. 과연 그 자리에 앉아 계실 자격이 있는지.